반갑습니다. 다크호스TV의 다크호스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주제는요. 지난번에 제가 이런 원룸, 이런 다가구주택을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그런 점에 대해서 제가 5가지 정도로 말씀드려봤는데요. 이번에는 반대의 경우입니다. 이런 원룸, 이런 다가구주택을 내가 투자성으로 샀다가 과연 완전 제가 생각할 때 완전 지옥행을 맛보게 될 것이다. 아주 무시무시한 얘기인데요. 이런 원룸, 이런 다가구주택 건물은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심에 있어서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시면 어떨까라고 여러분들께 생각을 하면서 한 대여섯 가지 정도 여러분들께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첫 번째는요. 월세 보증금 또는 뭐 전세 보증금도 마찬가지고 또는 월세 그런 것이 과하게 지금 막 건물 내에 그런 것이 되어 있는 이런 건물 있죠. 이런 것들이 아마 대부분이 신축 원룸 또는 이제 곧 준공을 앞둔 다가구 이런 원룸 건물에 있어가지고 이런 예를 들어서 뭐 원래 시세 자체가 원룸은 300에 30만 원인데 이런 최신축이기 때문에 또 신축이기 때문에 여기는 500에 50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라고 부동산에서 설명하는 데 있죠. 그러면 그 원룸부터 시작해서 한 열 몇 개 정도의 룸 자체가 엄청나게 과하게 측정이 됐다는 얘기죠. 물론 그렇게 될 수 있는데 향후 1년 뒤, 2년 뒤에 이분들이 나가게 됐을 때 과연 그 엄청나게 높았던 그 시세대로 다른 세입자를 내가 구하려고 하다 보면 절대 안 구해진다. 이렇게 장난치시는 분들이 상당히 아직까지도 현장에 많다고 제가 보고 있는데요. 뭐 신축 건물 이런 것이 수익률 자체가 엄청나게 뭐 뻥튀기가 임대료라든지 이런 보증금 자체가 엄청나게 높다 보면 이것 자체가 수익률이 올라가기 때문에 수익률 상승에 따른 건물 매도 가격 자체가 상당히 높아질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신축 원룸, 특히 신축 원룸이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신축 원룸을 봤을 때 여러분들이 현장 가셔가지고 부동산 사무실 앉아가지고 아 이거 곧 이제 준공이 납니다. 아니면 지금 곧 준공이 났는데 뭐 지금 이런 임차인들이 다 계약이 된 상태입니다. 이제 그냥 사가셔가지고 운영만 하시면 됩니다. 라고 봤을 때 이제 그 내역서를 달라고 하는 거죠. 뭐 101호에는 얼마로 돼 있고 200m에는 얼마로 돼 있는 내역서를 주면서 매도가 뭐 대출이 얼마 있다, 총 보증금이 얼마고 총 월세가 얼마인데 여기서 실제적으로 대출 이자를 제외하고 나서 실제적으로 뭐 얼마가 남는다, 사장님 거다, 그럼 수익률 몇 프로입니다 나오겠죠. 그것을 면밀하게 보고 주변 부동산에 한 번 더 찾아보시면서 이런 신축 건물이지만 지금 월세 시세가 뭐 300에 제가 알기로는 330 정도 되는데 500에 50을 받을 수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여러분들이 비교 분석 해보셔야 된다는 얘기죠. 무조건 그 부동산의 말만 듣고 덥석 신축 건물을 매수하셨다가 상당히 힘든 이런 경우를 과하게 높게 비싸게 샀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제가 상당히 많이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일단은 신축 또는 준공이 아직 뭐 몇 달 전에 있는 이런 건설 중인, 건축 중인 건물을 함부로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상태에서 투자하시지 말라는 말씀을 먼저 드렸습니다. 두 번째는요. 이런 제 같은 경우죠. 올 원룸이 되어 있는 경우인데 요즘에는 필로티 주차장이 되어 있고 별도로 이런 하나 1층에 하나 또는 두 개 정도의 이런 뭐 매장이 운영되면서 들어가 있는 이런 원룸, 상가 원룸이라고 그러죠. 그런 게 상당히 많은데 여기에 장기간으로 공실이 되어 있는 원룸은 한 번 더 고려하셔야 됩니다. 제가 어떤 말씀 드리냐면 여기 말고 이 제가 요 라인 있죠. 요 라인에 지나서 저 앞쪽에 뭐 학교 주변에도 마찬가지고 최근에 이 주변의 원룸, 기존에 있는 주택을 이제 다 부수고 나서 원룸 또는 상가주택을 건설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여기에 아직까지도 제가 지금 작년까지만 해도 저기에 작년, 벌 1년 전입니다. 작년에 이미 준공이 다 끝났는데 아직까지도 1층 상가가 임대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뭐 주인이 안 들어왔다는 얘기죠. 여기에서 장사를 하면 안 되겠구나, 또는 그 속에 봤을 때 여기는 상가로서 모르게 주변에 있는 상권으로서 별로 가치가 없겠구나라고 판단하고 사람들이 들어오지 않는다는 얘기죠. 또는 반대로 상당히 뭐 신축이기 때문에 임대료 자체가 상당히 높다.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장사하실 분들이 못 들어오겠구나라고 생각하실 수밖에 없는 거죠. 1년 이상의 상가가 임대, 전화번호 붙어있고 아직까지도 공실이 돼 있는 이런 상가주택 여러분들이 투자하셨을 때 여기가 왜 아직까지도 상가 왜 임자가 못 만났지? 부동산에 한번 여쭤보셔야 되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 아까 둘 중에 하나입니다. 상당히 그 임대료 자체가 뭐 임차인이 이렇게 막 하기가 상당히 높다거나, 또는 주변에 있는 여기서 장사하기로서는 상당히 좋지 않다. 뭐 상권으로서는 크게 뭐 긍정적인 것은 없고 부정적인 것만 상당히 많다라고 판단되기 때문에 장사하시는 분들도 몇 천만 원, 몇 억을 들여서 굳이 거기 가서 장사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더 좋은 상권이 있고 더 임대료가 더 낮고 더 좋은 상권이 있는 곳에 가서 투자를 하고 실제적으로 장사를 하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쪽에 있는 원룸, 특히 상가주택을 매수하셨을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예전에 지은 상가주택 있죠. 예전에 항상 거기 막 골목 안쪽에 있고, 여러분들 예전에 보면 빨간 벽돌로 이렇게 지어져 가지고 한 20, 30년 이상 된 그런 상가주택, 거기는 답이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아무리 거기 리모델링 한다 해도 위치 자체가 안 좋기 때문에 또 여기 와서 장사를 하실 분이 너무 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는 아무런 뭐 주차 시설도 없고 상당히 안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상가주택 또 원룸 이런 건물만 있는 것이 아니고 밑에 이런 뭐 상가가 있는 이런 원룸이 공실이 계속적으로 지속된다면 한번쯤 고려해 보시라 라고 말씀드리고요. 세 번째는요. 매매가 자체가 과하게 너무나 비싼 경우, 아까 첫 번째 이 신축 원룸 또는 아직까지 건축 중인 이런 다가구 원룸 건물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다시 한번 고려를 해보셔야 됩니다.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죠. 매매가 자체가 상당히 높다고 얘기합니다. 지금 어느 부동산에, 여기가 지금 대구 수성구인데 어느 부동산에 가면 다 똑같은 얘기 하십니다. 부동산 소장님들이 지금 너무 땅값이 너무 올라가지고 건물이 웬만해서는 10억 넘고 15억 정도 요즘에 다 하더라고요. 그렇게 높기 때문에 지금 웬만해서는 수성구에 뭐 좋은 건물 급매로 잘 안 나옵니다. 아니면 뭐 지을 땅이 더 이상 없어요. 근데 나중에 이 10m짜리를 나중에 수익률을 분석해 봤더니만 1%, 2% 나오면 다행입니다. 근데 이 그 경우에 대해서는 실제적인 운영비 있죠. 여러분 뭐 한 번씩 복비도 내야 되고 한 번씩 수리도 해야 되고 뭐 도배장판 내야 되고 이런 돈들은 전혀 포함되어 있지 않는 그냥 수익률인데, 만약 이런 것도 포함된다면 과연 대출이자 내고 남는 것이 있을까? 그 큰 금액을 내고 말이죠.
생각해 봤을 때는 정말 이런 크게 비싸게 신축 다가구 또는 아직 건설 중인 그런 건물을 투자하셨을 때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죠. 과하게 이런 보증금, 과하게 월세가 잡혀있을 확률이 높다. 거품이 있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가상의 임차인 이런 것도 있죠, 여러분들. 부동산에서 아직까지 이런 장난치시는 분들 있죠. 돈을 조금 주고 뭐 100만 원 정도 줄 테니까 여기 1년 정도 계약해서 있자. 그런 경우가 몇 개를 박아놓습니다. 그러면 1년 딱 지나면 이 사람들 빠지죠. 기존에 이 사람들. 아까 330만 원이었는데 550만 원을 주고 계약을 하더라도 아까 이 건축주 또는 이 부동산에서 100만 원 정도 선금으로 그냥 몰래 몰래 주는 거죠. 매수자는 전혀 모르는 상황입니다. 그렇게 해서 1년 정도 살고 있다가 나중에 나갔을 때 550만 원을 절대 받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현재 시세대로 300에 30만 원 정도밖에 못 받기 때문에 아 그때 가서 아 너무 비싸게 샀네, 후회된다, 이렇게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하시는 일이 없도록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한번 좀 고려를 해보시기 바라고요. 네 번째 정말 중요합니다. 과도하게 주변에 있는 건물, 원룸, 이런 오피스텔 마찬가지고 다가구가 상당히 건축이 많이 되고 있는 곳은 여러분들 조금 고려를 하셔야 됩니다. 특히 최근 예전에도 그랬습니다. 예전에 제가 학교 다닐 때도 구미에 상당히 많은 다가구 원룸들이 상당히 많았고 거기에 수익률도 안 따라주고 그때는 예전에 좀 버틸만 했습니다. 왜냐면 그때는 대기업들이 아직까지 그때 당시에 삼성, LG를 포함해가지고 제가 학교 다닐 때만 해도 상당히 포진해 있고 아직까지 건재했다면 최근에 어떻습니까? 구미에 대기업들이 다 빠져나가죠. 삼성도 빠져나가고 LG도 다 빠져나가고 탄탄한 대기업들이 빠져나가다 보니까 거기에 계속적으로 수요층들이 있던 사람들이 다 서울로 다 이직을 했죠. 원래 있던 자기들 서울 쪽으로, 수도권 쪽으로 거기 있던 수요층들, 원룸에 원래 살아야 될 사람들이 수요층들이 싹 빠지다 보니까 더 이상 거기 있는 다가구 원룸에 이렇게 운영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힘들어한다는 거죠. 아무리 가격을 낮춰도 들어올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근데 최근에도 구미가 더 어려워진다. 경제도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현재까지만 해도 구미가 경제가 상당히 나쁘고 또 아까 말씀드렸던 대기업들이 빠지다 보니까 그 밑에 있던 1차, 2차, 3차 밴드 업체들에 있는 직원들 자체도 생존이 걸렸기 때문에 아, 원룸에 계속적으로 비싼 값 내고 살지 못한다. 수요층들이 계속 빠지다 보니까 과하게 공급은 됐는데 수요층들이 적절하게 버티지 못하기 때문에 상당히 힘들다. 또는 대구의 경북대, 여러분 아시죠? 경북대학교 주변에 있던 원룸들이 예전까지만 해도 수익률도 상당히 좋았는데 최근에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대학교 보면 기존에 있는 상당히 뭐 임대료 자체가 학생들 부담이 되기 때문에 학교 안에 기숙사를 더 증축하겠다. 그렇게 해서 작년까지만 해도 상당히 그 주변에 있는 그 원룸 건물주들하고 학교 거기 있는 운영하시는 분들 경북대 계속 만나고 데모하고 이런 것들이 사회적 갈등이 생기고 상당히 많았다는 얘기죠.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대학교 주변에 있는 기숙사 거기에 내부적으로 계속적으로 증축 공사를 하는 이런 대학교 주변도 여러분들은 조금 더 고려를 해보시면 옳다. 한 번 더 파악을 하시고 그 주변에 있는 것을 뭐 투자하시면 옳다라고 보고요. 마지막 번째는요. 해당 지역의 산업 있죠. 아까 제가 예전에 꼭 이런 데는 꼭 사야 됩니다. 해당 지역에 있는 산업 탄탄히 받쳐주는 데는 사야 되는데 반대 있죠. 하락세. 해당 지역에 있는 산업이 하락세. 뉴스를 검색해보나 현장 방문해가지고 보면 바로바로 답이 나옵니다. 뭐 어려울 거 없고요. 가보면 주인이 내놓은 시세는 호가입니다. 근데 계속적으로 가가지고 부동산 가가지고 한번 일단 보고 나서 집에 오고 나서 계속 연락이 오는 거죠. 아, 지금 주인이 원래 그 가격 내놨는데 주인이 조금 더 조정해 줄 수 있습니다. 더 조정해 줄 수 있습니다. 정말 얼마면 하실래요? 이렇게 계속 연락이 온다. 그러면 이거 왜 그러지?
안 사면 계속적으로 가격이 떨어지는 곳 있죠. 좀 이상합니다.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게 정말 위치가 좋고 정말 주인이 정말 사정상 파는 거고 오늘 뭐 수익률도 나쁘지 않고 계속적으로 공실이 계속적으로 없는 상태에서 운영되는데 계속 내가 매도자인데 사는 사람한테 가격을 계속 낮추면서까지도 팔 이유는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뭔가 이상하다. 그 주변에 있는 수요층들이 빠지거나 공급이 상당히 많다거나 해당 지역의 산업이 상당히 어려워서 있는 수요층들이 점점 빠지는 곳이 아닌가? 주인이 왜 자꾸 저렇게 호가를 내리지? 여러분들 한 번쯤 고려해 보셔야 됩니다. 다섯 번째고요. 여섯 번째는요. 대지 면적이 제가 큰 데를 사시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반대입니다. 대지 면적이 너무 좁은 곳 있죠. 방이 면적 자체가 좁은 곳. 아무리 신축이라 해도 제가 운영을 해본 결과 사람들은 조금 더 넓고 쾌적한 공간을 많이 좋아하더라. 예전에 막 이렇게 막 다닥다닥 붙어 있거나 뭐 이렇게 고시원처럼 정말 3평, 4평, 3평 막 이런 원룸도 있거든요. 너무 막 들어가면 꽉 막힙니다. 다 들어가자마자 화장실 있고 침대 놓고 TV 놓으면 끝입니다. 아무 공간이 없는데 싱크대에 뭐 있을 수 있죠. 이런 분들 좀 어렵고요. 또는 안쪽 골목, 아까 제가 대도로의 한 블럭에 있는 원룸을 사시라고 말씀드렸는데 너무나 외진 곳 있죠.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고 뭐 가로등도 별로 없고 밤에 한번 와보셔야 되겠죠. 내가 거기를 산다면 낮에도 와보시고 밤에도 와보셔야 되는데 주변에 막 너무 막 상업지역 주변인데 너무 그 주변에 막 술집, 모텔, 뭐 유흥가들이 상당히 많고 시끄럽고 밤에 여성분들이 상당히 꺼려하는 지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밤에도 여러분들 한번 오셔가지고 내가 저기 한번 살아 한 투자를 해볼까 했는데 낮에만 오시지 말고 밤에도 한번 그 주변에 슬 돌아다녀 보시면서 아, 여기가 사람들이 살만하구나, 또는 밤에 너무 시끄러워서 여기 좀 사람들이 별로네라고 고민해 보셔야 된다는 거죠. 이런 데는 사고도 상당히 많습니다. 밤에 술 먹고 그런 젊은 임차인들이 친구들 데려가서 싸우고 옆에 있는 사람들이 시끄럽다고 저에게 막 컴플레인 들어오고 하는 일들이 빈번하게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한 번 더 고민하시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대지 면적이 너무 좁은 곳, 그리고 주변에 너무 유흥가가 너무 많은 지역은 좀 피하자 말씀드리고요. 한 번 더 제가 뭐 팁으로 말씀드리면 불법 건축물 있죠. 불법으로 증축돼가지고 막 상부에 있는 옥탑방이 불법 개조가 됐다거나 뭐 그런 거 있죠. 방이 원래 14개인데 나중에 뭐 건설할 때 조금 더 지었다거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충분하게 건축물 대장, 토지 대장 뭐 이렇게 다 확인하셔가지고 실제 호수별, 실제적으로 지금 있는 그 현물 자체가, 건물 자체가 뭐 15개 룸인데 건축물에는 뭐 10개로 돼 있다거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하게 여러분들이 추후에 문제가 될 소지가 있기 때문에 판단하시고 충분하게 사심이 좋다, 또 투자하심이 좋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려봤습니다. 오늘 제가 이런 원룸, 다가구주택 건물을 샀다가 여러분들은 지옥을 맛보게 될 것이다. 제가 조금 이런 노파심에서 지금까지 제가 5년 정도 운영을 해보니까 노파심에서 이런 쪽에는 투자를 하심을 한 번 더 고려해 보시라 라고 정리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혹시나 도움 되셨습니까? 네, 영상 혹시라도 도움 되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 주시고 혹시라도 제 영상이 여러분들께 주변에 또 널리 널리 공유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공유해 주신다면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다가구주택, 원룸 이런 수익형 부동산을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나중에 계속적으로 원룸, 월세를 이렇게 받고 싶다면 충분하게 열심히 공부하시고 주변 현장 많이 돌아보시고 건물도 많이 보시고 좋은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다크호스TV의 다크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